진호야, 뭐해, 하준? 오빠 라면 김치도 좀 갖다 줘. 너네 뭐해? 너네 뭐해? 아, 왜 또 동생을 왜 자꾸 밀어, 진호야? 어, 진호 이리 와. 안 되겠다. 너 이리 와. 일로 와봐. 진호 일로 와봐. 진호 동생 밀지 마. 어디가? 너네 다 셋 다 어디가? 너네 어디가? 너네 어디가요? 하준이 괴롭히지 마, 진호야. 하준이 괴롭히지 마. 진호야, 하준이 괴롭히면 안 돼. 이리 와. 엄마랑 얘기 좀 하자, 진호. 엄마랑 얘기 좀 하자. 왜 하준이 괴롭혀? 하지 마. 괴롭히지 마. 너무 위험한데. 어? 불 켜줘? 짠! 딸꾹질 하는데, 하준이?
응. 말려졌어.
진호 조심해. 조심조심. 다들 조심히 내려가.
여기 떨어져.
응. 조심해서 내려가. 다들 조심하자. 너네 뭐하냐? 내려가자. 뭐하냐? 가자 가자 이제. 다들 내려가자. 위험하니까. 내려가자. 위험해. 이리 와.
올려갔대요. 나를 같이 올려가며
안 돼! 안 돼! 밀면 안 돼! 진호! 아기 밀지 마! 진호! 진호, look at me. 진호, 이리 와. 진호. 진호. 진호, 아기 밀지 마. 아니, 엄마 밀지 마.
혀 발에 누웠다. 아이고.
진호, 아기한테 왜 그래? 엄마 봐봐. 응, 엄마 봐봐. 이리 와봐. 이 진호, look at me. 엄마 봐봐. 진호. 어머, 얘 안 되겠네.